손 올리고! 시작부터 손 내리고 있어, 서혁이. 오케이.
원장님, 저 끝났나요? 끝났나요? 네. 수고하셨습니다.
스텝, 스텝! 앞손 또 내려가네. 손 올리고! 그렇지. 그렇지. 연결. 서혁아, 연결 한번 해보자. 연결 한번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. 턱 당기고. 둘. 다시. 다시. 손 내려가니까 맞는 거요. 다시 가. 서혁아, 앞으로 가야지. 잽 주면서. 자, 위아래, 위아래. 서혁아, 위아래. 턱 당기고. 아래. 다시. 다시 해봐. 다시. 재다가 끝나. 재다가 끝낸다고. 그렇지. 다시. 다시. 어. 예근이 들어올 때 돌려. 돌려. 그렇지. 서혁아, 앞손. 앞손. 다시. 앞손. 앞손. 뒷손하고 연결. 둘. 다시. 세 개까지 가자. 세 개까지. 위아래 훅. 위아래 훅. 위아래 훅. 손. 위아래 훅. 젖으면 안 돼. 턱 당겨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스텝 띄워주고. 예근이 들어오면 돌리고 카운터 칠 준비하고. 이렇게 다가가고. 그렇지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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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떨어져. 너무 잰단 말이야. 지금 너무 재고 있어. 들어가지. 너무 있어. 어. 계속 보고만 있다고. 보고만. 보고만. 어? 어. 정면에서 하나, 둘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하나, 둘. 어? 하나, 둘, 아니 이렇게 둘, 둘, 둘. 어? 어? 그리고 지금 지금 안 맞는다 해가지고 계속 계속 그 스텝을 형, 형이 스텝을 밟고 있으니까, 아, 예, 예, 잠깐만. 스텝을 밟아주고 있으니까 안 들어간다고. 안 맞으려고 스텝을 밟지. 그럼 서혁이 너도 스텝을 밟으면서 이제 왔어. 어? 스텝을 밟아주면서 움직여야지. 어? 계속 잰단 말이다. 어? 근데 재고 있어. 공격적으로 나가야 된다고. 어? 뒷손 붙이고 들어올 때 턱 당기고 짚고 돌리고. 어? 자, 시작.
영상 고생했어. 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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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연타 하나로 안 맞아. 세 개로 맞아. 세 개로. 세 개 차이 하나가 맞는다고. 다시. 그렇지. 다시. 다시. 얘가 세 개. 세 개로 해야 맞는다니까. 세 개로. 깔끔하게 하려면 안 돼. 주먹이 여러 번 나가야 한 번 맞는다고. 다시. 서혁이 가드 바짝, 바짝 올리고. 다 더 올려, 더. 더 올려. 옳지. 자, 스텝, 스텝. 서혁이 네 특기를 살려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앞으로 나가야지, 얘들아. 그렇지. 왜 돌아가냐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돌아가? 돌아가? 더 조이줘? 어. 봐봐, 이분이 했어. 여기에서 또 떨어져 보잖아. 하나, 둘, 셋 줬단 말이야. 그럼 거기서 들어가야지. 어? 상대편이 쉬게 놔두고 있잖아. 하나, 둘, 셋. 떨어져 또 쉬게 놔다. 땅땅땅. 들어가야지. 다시.
저 줄넘기 다 했는데.
그만. 줄넘기 다 했어? 자, 자, 서혁이 내려오고 얘, 얘 중에 올라가. 어, 매직으로. 매직으로.